어, 도련님, 나겸이는 찾으셨습니까? 도련님,
의원,
도련님, 괜찮으십니까?
의원, 의원을 부르거라. 어서!
예, 예.
나겸아, 나겸아,
도련님, 의원 나리 오셨습니다. 저, 도련님, 의원 나리 오셨습니다.
응? 아니, 이게 무슨...
나리, 어서.
윤도령, 비켜줘야 내가 보지 않겠는가?
자, 도련님, 나겸이 놔주셔야죠. 도련님.
나겸아, 나겸아. 제작 밤바다 야해. 글 그림 변덕. 야화첩 제사 장.
빨래 안 도와줘도 된다니까.
이것만 할게요.
아유, 손 빨개진 것 봐. 아휴, 도련님이 아시면.
나겸아,
어, 나리.
도, 도련님!
도련님.
아유.
어디 갔다 오셔요?
왜 빨래를... 여기서 대체 뭘 하고 있는 게야? 내 잠시 자리 비운 새 말도 없이.
아유,
어.
아, 아, 그, 그, 아, 너무, 너무 노, 놀라서. 아, 아, 다 젖었다. 어떡하지? 물 엎어서 죄송해요.
아휴, 걱정 말어. 물이야 다시 기르면 돼.
자, 일어나거라.
자, 방에 홀로 있는 것이 적적하여 말동무를 찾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다들 바빠 보여서 제가 돕겠다 자청한 것이니 그...
안다. 혼자 있기가 무서워 사람을 찾아 나선 것도, 사내가 아닌 여인들 틈에 있어야 그나마 덜 불안해한다는 것도. 그러니 애써 변명하지 않아도 돼. 혼자 두어서 미안하구나. 아까 어딜 갔다 왔느냐 물었지. 이리 와보거라.
도련님,
음. 나가마. 말해.
마을에서 안경을 파는 곳은 한 군데뿐이었습니다. 근래에 안경을 찾는 자는 한 명도 없었고 마을에서 안경을 끼는 사람도 인원 선비님 한 분뿐이라 합니다.
음. 정인헌이 무사하다는 건 확실하느냐?
예, 도련님, 확실합니다.
음.
말씀하신 대로 기방에 약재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나겸이의 누... 그 기녀가 인사를 드리고 싶으니 꼭 한번 들러달라는 말을 전해달라 하였습니다.
그래. 이제 준비를 해야겠지. 빠른 시일 내에 들르겠다 전하여라.
예, 나으리.
같이 가요. 저, 저 두고 가셨습니다. 같이 가.
어, 아, 나겸아, 괜찮느냐? 손에 피가 나지 않느냐? 몸도 성치 않으면서 어찌 조심치 않고.
저 하나도 안 아파요. 괜찮습니다. 어서 집에 가요.
나겸아.
집에 같이.